양아, 따뜻하게 자는 거예요? 냥아. 바퀴 밑에도 한 마리 따뜻하게 자고 있는 길냥이. 식빵 자세. 야옹야옹 따뜻하게 좋아요. 마시멜로 같다. 웃는 모습. 너네들이 무슨 걱정이 있을까? 그냥 따뜻하면 햇빛 아래서 자고 먹을 거 주면 먹고 그냥 그렇게 좋은 거죠. 그지? 잘 잔다. 너네들이 한 번씩 부럽구나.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있는 거 보니까. 조금만 가까이 가볼까? 조금만 가까이. 응? 둘 다 쳐다보네. 나비 나비 귀가 깜빡깜빡. 야옹야옹 야옹야옹 야옹야옹. 너네들 형제지 여잔지 남잔지 모르겠다. 그지? 여잔지 남잔지 몰라 몰라. 조금만 더 가까이 가볼까? 으쌰 으쌰. 이 누나 왜 이래요? 왜 저희들에게 가까이 오는 걸까요? 너희들이 예뻐서 그러지. 가까이서 더 보고 싶어. 얘들아, 더 가까이 가볼까?
잘 자네. 자, 코코 낸내 하세요. 자도 된단다. 안 건드려요. 높은 곳에도 뛰어내리고 올라가고. 연체동물. 냥이들은 대단해. 어, 저기도 한 마리 온다. 한 마리 등장. 안녕. 안녕. 토탈 네 마리. 바퀴 밑에도 한 마리 있는데. 용? 거기가 좋아? 거기가 그늘이 져서 좋구나. 우조조. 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녕. 안녕. 아, 저기 보이죠? 한 마리, 네 마리 합체. 다 같은 형제들이에요. 그지? 안녕. 안녕. 자도 돼. 괜찮아. 휴식을 취하렴. 다음에 또 만나. 우리 집의 길냥이들. <laughs> 안녕.